안녕하세요. 도움유학원의 조셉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앞으로 한 2, 3주 정도 뒤에 10월 term에 들어오시는 또 저희 손님이 오십니다. 아이들과 엄마가 오시는데 오시기 전에 저희가 어머님이랑 아이가 살 수 있는 집을 한번 보려고 inspection이라고 그러죠. 저희 초기 정착 서비스 중에 하나가 있는 겁니다. 토요일 아침에 우리 9시에 inspection이 잡혀 있어가지고 그 집을 한번 보러 출발을 할까 합니다. 그러면은 저와 함께 이동하시면서 그 동네 분위기, 집 분위기, 집 안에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집의 사이즈는 어떤지, 그리고 중요한 집의 가격은 얼마인지, 그리고 부동산 관계자와 어떻게 저희가 얘기를 하고 processing을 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같이 가보시도록 하시죠. 지금 저희가 갈 곳에 대해서 내비게이션 한번 찍어 볼게요. 저희가 가는 곳 내비게이션. 동네는 쿠퍼루라는 데예요. 쿠퍼루는 브리스벤 시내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한 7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스타트.
Your route is being calculated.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Now turn left onto George Street.
저희가 가고 있는 쿠퍼루라는 지역은요, 사실은 학교는 쿠퍼루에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쿠퍼루라는 지역 근처에 있는 White Hills State College라는 곳을 이제 다니시기 때문에 그 쿠퍼루라는 곳에 지내시면서 학교를 아이들을 drop하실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왜냐면 쿠퍼루라는 지역에 큰 쇼핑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머님들이 살기에도 사실은 되게 편의성이 좋아요. 뭐 극장도 있고 쇼핑센터도 있고 식당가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시내까지 오는 public transport라고 그러죠. 버스들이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가고 있는 저희가 보러 가는 집의 주당 가격은 445달러입니다. 굉장히 reasonable한 것 같아요. 445달러에 방 2개, 화장실 2개. 한번 저희가 가가지고 방 사이즈나 거실 사이즈를 제가 실사로 찍은 다음에 오늘 아버님과 어머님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정착 서비스를 문의를 많이 하세요. 그래도 처음에 와가지고 여기 생활하는 거, 집 구하는 거, 그 다음에 모든 가전제품 구매하는 거, 차 사는 거, 그리고 저희가 1년 동안 care를 해드리기 때문에 어머님들의 만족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신청하시는 것 같고요. 저희 정착 서비스의 일정은요, 호주 들어오시기 전에 약 3주 정도 전에 저희가 집을 알아보기 시작해요. 그 집이 마음에 드신다 하면은 부모님을 대리인해서 대리인 계약이 들어가요. 호주에 도착하시면은 임시거주지에 머물지 않고 바로 집에 들어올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습니다. 바로 오셔가지고 가구도 사셔야 되고, 그 다음에 차도 구매하셔야 되고, 시간은 정해져 있고, 아이들 학교 갈 날짜는 얼마 안 남았으니까 최대한 빨리 세팅을 해드리고 적응시켜 드리는 게 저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내 출발한 지 한 5분 정도 됐는데요. 벌써 이제 동네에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도착을 합니다. 한 5분 뒤면 도착하네요. 호주 브리즈번의 주말 토요일 풍경이에요. 조용하죠? 산책 나오시는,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여름으로 들어가는 시점이라서 그런지 요즘 날씨가 진짜 너무 봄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5.
저 잠깐 기름 좀 넣고 가겠습니다. 오늘 기름값 일반 휘발유가 1리터에 143.9센트, 디젤이 145.9센트. 저는 디젤입니다. 호주는 100% 셀프예요. 셀프다 보니까 제 차 기름 넣는 곳 뚜껑을 열고 총을 잡고 디젤 확인하시고요. 디젤 확인하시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기계가 작동을 합니다. 이게 달러 표시고요. 지금 현재 가격이고요. 이게 리터고요. 오늘의 가격입니다. 65리터에 끝났습니다. 더 이상 기름을 넣고 싶어도 이게 안 들어가져요. 여기 펌프 넘버가 9번이고요. 9번을 알리고 여기 가서 얘기를 하면은 가서 후불로 페이하는 겁니다. 갖다 대면은 100불 미만은 터치로도 돈을 낼 수가 있어요. Thank you. 네, 이 동네가 이제 쿠퍼루라는 동네예요. 저기 앞에 보시는 저 아파트가 저희가 갈 곳이고요. 이 근처에서 지내시면은 어머님이 다 걸어서 다 다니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 학교 보내놓고 어머님 쇼핑하고, 그죠? 네, 이제 제가 이제 건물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이 아파트는 주상복합이에요. 그래가지고 위층에는 주거지고 밑에 층에는 바로 쇼핑센터고요. 되게 좋죠. 지금 여기 집은 아직 사람이 살고 있고요. 곧 이사 나갈 것 같습니다. 이사 나가는 날짜가 정해진 것 같아요. 에어 컨디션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거실이 좀 작네요. 거실이 좀 작네요.
One property available in this apartment, so
그리고
Yeah. So just this one.
the rest of them with someone else.
They might be, I don't
인덕션이고요.
Oh yeah.
know.
식기세척기도 있고,
Portfolio. So this is the only one that's come available under our management so far. Yeah.
중요한 게 자연광이거든요.
So we need to put application online.
근데 여기가 지금 10층이니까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Yes, online through OneForm. Are you familiar with OneForm?
view도 잘 나와요.
I'm not sure, but I can have a look
보시면은
Okay. If you go on realestate.com, it will have click via OneForm down the bottom, and
online. Yeah. Yeah. One form. Yeah.
그리고
then it's really easy. You just fill in all your details and stuff, and then you can submit it. It will ask you for a code, which will be in lowercase.
문을 닫았을 때 방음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Yeah.
문제는 거실이 좀 작네요.
Were you registered today?
Oh yeah, I think so.
Are you Mandeep? That's you.
Yeah, that's me. Yeah.
Okay, excellent. So do you want me to put you down as applying?
그리고 안방,
Yeah, yeah.
Yeah?
이 거실인가?
Okay.
이 안방인 것 같아요.
And is it just yourself?
Ah, no, just my sister as well.
안방은
So there one, two,
Okay, so two adults.
카페트로 돼 있고요.
Any pets?
no pets yet.
에어컨 하나 있고요.
Okay, and when are you looking to
여기 있는 가구는 다 나가신다 보시면 되고요.
Maybe soon, because it's probably in 2 weeks.
그 다음에 wardrobe라서 붙박이장 하나 있고요.
So we need to like everything
I know. You need to move ASAP.
아, 이게 안방이네요.
Yeah.
화장실이 딸려 있고요. 각 방에 에어컨이 있고,
Yep. I'll just put you
이게 좀 안 좋네. 창이 안방이 좀 어두워요. 왜냐면은 창이 하나야.
registered. Yeah?
켜지 않으면 생활하기 힘들 정도로 이게 어두워요. 방이. 제가 봤을 때는 435불인데 물론 편의성은 되게 좋아요.
Yep, so two adults.
밑에 뭐 쇼핑센터도 있고 슈퍼마켓도 있고 식당도 있고 극장도 있고 다 좋은데 집만 봤을 때는
Will be ideal.
안방의 효율성이 떨어져요. 너무 어두워.
Yeah, it's
그리고 마루가 거실이 좀 작아요. 너무 작아요.
Do you have any
큰 아이 둘이랑 엄마가 오세요. 이제 큰 아이 둘이 이제 중학생이고 한 명은 이제 초중학생인데 이제 곧 중학교 올라가는 애인데 그러기에는 집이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드네요.
not that I'm aware of that. I don't know if the other apartments yet or portfolios. We're just waiting otherwise anyone's looking to move in today.
일단은요.
You can take my entry condition report photos.
Hot water tank가 커가지고 3인 쓰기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When you get, like, sometimes, they have
세탁기는 나간다 보시면 되고요. 세탁기는 여기가 낮기 때문에 앞으로 여는 걸 사용하셔야 돼요.
you can't really.
위로 올리는 거는 여기 걸릴 것 같습니다. 여기도 샤워 부스만 있는 화장실이고요. 또 하나가 냉장고 높이가 두 도어짜리 말고 한 도어짜리 가능할 것 같아요. 집 안에는 다 봤고요. 그러면 이 건물 안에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한번 가서 보고 아침 식사도 하고 오늘 오전 일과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가 되게 유명한 카페래요.
일식 스시 트레인이라고 그러죠? 회전초밥집 있고요. 울월스, 콜스 이런 데 말고 또 알디라는 쇼핑센터가 있어요. 여기도 슈퍼마켓인데요. 알디가 울월스나 콜스보다 모든 물건들이 더 저렴합니다. 왜냐면은 여기는 물건들을 디스플레이를 잘 해놓지 않아요. 인건비를 줄이고 대신에 가격을 떨어뜨렸어요. 이 쇼핑몰 위가 집이고요. 이 집에 루프탑에 수영장도 있고 바베큐장도 있고 시설은 정말 부대 시설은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 집이 좀 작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한번 어머님이랑 아버님이랑 상의를 해드려보고 편의성이 더 중요한지 아니면 집의 사이즈가 더 중요한지는 약간의 개인 차이기 때문에 한번 제가 사진을 다 보내드리고 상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아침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호주 브리스벤 골드코스트의 조기유학 정보, 생활 정보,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